내 마음속에 주님, 내가 주의 말씀을 순종합니다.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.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 심령에게 하나님께서 확정의 말씀을 또 더해 주시는 것입니다. 그처럼 이 아사 왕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 시작이 그렇죠. 오뎃의 아들 아사랴 선지자를 보냅니다. 뭐라고 말씀하십니까? 한번 보십시다. 2절 말씀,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, 내 말을 들으라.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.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.